예, 지금 이제 다낭의 명소 호이안을 가고 있는데 버스 탔어. 시내버스. 그래서 원래는 둘이서 오만 동, 그러니까 둘이서 한 이천오백 원 정도 내는데 아줌마가 외국인이라고 그런지 일 인당 오만 동 내라 그래가지고 아니, 아니라고 계속해도 내래. 그럼 내야지 뭐 어떡해. 그리고 버스 이제 타고 가는데 어, 창, 에어컨 안 나와요. 에어컨 안 나오고 어, 창문 열고 하는데 뭐 그렇게 뭐 더워서 못 견디겠다는 아닌 것 같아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완전 그 우기가 아니라서 그렇게 많이 습하진 않거든. 그래서 그렇게 많이 안 습해서 그냥 그늘에 바람 나오면 좀 괜찮은데 앞자리 너무 시끄러워. 여기 도로가 뭐 약간 무법, 무법지대인데 클락션을 엄청 울려. 음, 서로 뭐 조심하라는 의미인데 계속 클락션 울리고. 베트남, 베트남 음악이 약간 우리나라 음악이랑 좀 다르, 하여튼 그렇게 막 거부감이 없어. 거부감이 없어. 아, 이 클락션 메아리 장난 아니네. 클락션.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방. 어쨌든 호이안 가는데 한 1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아. 이거 타고 가면. 택시 타고 가면은 둘이서 한 삼만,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, 이만 원 정도 내야 되고, 버스 타고, 버스 타고 가면 둘이서 원래 이천오백 원인데 우리는 지금 오천 원 냈지. 그래서 베트남 시내, 다낭 시내를 이제 구경하면서 버스에서 나오는 음악이랑 클락션이랑 어? 이렇게 우리는 호이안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버스 안내양 아줌마가 있어. 그 뒤로 타고 아줌마가, 여기 아줌마가 대장이야, 거의. 앉으라는데 앉아야 돼. 그래서 그 내가 일행이 있어서 뒤에 같이 앉으려고 그랬는데 안 된대. 여기 앉으래. <laughs> 아, 신기하네. 이런 경험 다 해봐야지. 사고 날까봐 무섭긴 무섭다. 어, 외국인 탔네. 외국인 얼마, 외국인 얼마 받는지 봐야 돼. 하여튼, 호이안이 그렇게 좋대. 유네스코 모시, 뭐, 세계 유네스코 등재된 곳인데, 호이안 가서 다시 찍을게.